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리라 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 말씀 여러분들의 심령에 새겨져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찬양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릿속에 든 생각은 아마 이 가사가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찬양을 듣기 전에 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머릿속에 어떤 생각, 어떤 소리들이 있었습니까? 끊임없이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내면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거는 어떤 이들은 양심의 소리라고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주변 사람의 소리이기도 하죠. 성경에 보면 상반되는 여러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대표적으로 사울과 다윗이 있습니다. 사울의 머릿속을 지배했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을 죽이지 않으면 내 왕위는 빼앗길 것이다. 네 아들 요나단이 결코 왕위를 이어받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은 너보다 다윗을 더 높이고 있다. 죽여야 한다. 죽여야 한다. 여러분, 이 소리가 사울을 지배했습니다. 번뇌했죠. 아마 사울도 내적 투쟁을 했을 거예요. 다윗은 나의 사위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무찔렀습니다. 많은 전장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의 생각을 지배한 소리는 다윗은 죽여 없애야 한다. 그래야지 너가 산다. 이 소리에 매여서 사울은 일평생 다윗을 죽이려고 험한 인생을 보내다가 결국 그가 전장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반면에 다윗에게는 어떤 소리가 울려 퍼졌을까요? 고난 속에 있었죠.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군대를 보냅니다. 자기 마음에는 왕위를 찬탈하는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이려는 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도망다닐 때 마침내 기회가 왔잖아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마음속에 울려 퍼진 소리는 무엇이었을까요? 한편으로는 지금 죽여라는 소리였을 거예요. 함께 있던 부하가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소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상하게 하는 것이 옳지 않다. 돌아섰습니다. 두 번씩이나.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을 지배했을 때 그는요, 쫓김당하는 신세였지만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또 다른 예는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기의 조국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의 생애를 그곳에 투신했습니다. 그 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원하는 그 목적을 이루어줄 뿐이 아님을 알고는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죠. 팔고 난 다음에 자신의 선택이 잘못된 것임을 깨달았을 때에 그 마음속에는 너는 예수를 판 사람이다, 죽음 아니고서는 그것을 갚을 길이 없다라는 그 소리가 그의 내면을 지배했을 것입니다. 그 내면의 소리에 잠식당해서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그가 받은 돈을 던져버리고 목매어 죽습니다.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죽음 아니고서는 자신의 그 스승 예수님을 판 죄를 갚을 길이 없다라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어버렸던 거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다짐했지만 그는 두려움에 재판장에 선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단호하게 역정까지 내면서 부인했습니다. 마침내 닭이 울었을 때에 그의 잘못을 깨달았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그는 주님 앞에 나서서 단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했던, 모른다 했던 자신의 그 잘못이 그의 마음속에 가득했기 때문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는 다시금 고기 잡으러 돌아가 버렸습니다. 아마 그때 베드로의 생각에 가득 찼던 생각은 나는 주님을 따를 자격이 없다. 넌 자격이 없어. 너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잖아 라는 소리였을 거예요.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은 그의 잘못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주님에 대한 사랑을 물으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깨달은 거죠. 아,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지만 내 마음속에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은 아십니다. 그때 주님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생각을 차지했던 소리는 다름 아니라 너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이야. 너는 예수를 따를 자격이 없어. 너 말해도 책임지지 못하는 너가 무슨 자격을 운운하느냐라는 소리가 아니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거죠. 그 말씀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가득했을 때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주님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마침내 성령을 받았을 때 그는 담대하게 무리 속에 나가 예수가 주님과 그리스도다 임을 담대하게 선포했죠. 교회 역사에 따르면 베드로는 주님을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놓는 순교자가 되었죠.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차지하고 있는 그 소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떤 소리에 이끌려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따라야 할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가 따라야 되는 소리이지, 우리를 참소하는 사탄의 소리, 세상의 소리를 따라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 우는 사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소리로, 사람들이 하는 소리로 우리를 흔듭니다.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거죠. 이번 주 한 절 외침의 말씀이 하나님이 만드실 미래를 꿈꾸겠습니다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실 미래를 꿈꾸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실 미래가 무엇일까요? 우리들은 때로는 내가 세워놓은, 내가 그려놓은 꿈을 마치 하나님이 만드실 꿈인 것처럼 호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꿈을 하나님의 꿈인 것처럼 여겨서 하나님, 나의 사업이 번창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직장에서 승진해야 되겠습니다. 나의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무조건 붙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외형적으로 인원이 많아지고 성도수가 많아지고 재정이 늘어야겠습니다 라는 것을 마치 하나님 꿈인 것처럼 여기며 그것을 향하여 달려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꿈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사업이 번창하고 자녀가 대학에 합격하며 승진을 하고 교회의 성도수와 재정이 많아지는 거는요, 결과일 수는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과정의 결과일 수는 있지만 결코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의 성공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면 받는 결과일 뿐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시는 미래는 무엇이겠습니까? 이사야 43장 21절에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보다 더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을 계시한 말씀이 어디에 있을까요? 내가 지은 나의 백성, 이들이 나를 찬양하기를 나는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여, 당신이 나의 창조주이시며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삶의 인도자요 보호자이십니다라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삶, 내가 날마다 하나님과 교통하며 여호와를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삶, 이 삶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들이 죄악에 매여 사탄의 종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구원받기를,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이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우리의 미래이다라는 겁니다. 영동교회가 어떠한 꿈을 꾸어야 할까요? 우리 영동교회가 어떤 미래를 꿈꾸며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말씀드렸듯이 교회의 성장은 결과일 뿐입니다. 결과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꾸어야 하는 하나님이 만드시는 미래는 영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단 한 분도 예외 없이 여호와를 나의 창조주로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죄인된 나를 예수님이 나의 죄값을 담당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으셨음을 온전히 믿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주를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그러한 성도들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꾸어야 하는 꿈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 길로 다니거니와입니다. 우리가 다녀야 되는 그 길은 다름 아니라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시고 만드신 그 길이다라는 거죠. 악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지만 의인은 그 길로 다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호세아 예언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타까운 소리로 외치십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호세아 6장 1절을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그들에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미 호세아 14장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고 말씀하기 전에 호세아 6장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호세아 6장 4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치십니다. 너의 인애가 아침 구름과 시 없이 사라지는 이슬과 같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말은 했지만 이들은요, 하나님을 향한 그 인애, 그 사랑이 변함없는 사랑이 아니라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구름과도 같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우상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다른 것이 그들이 섬겨야 할 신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앗수르를 의지하며 애굽을 의지하면서 자기의 손으로 만든 그 우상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입으로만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외쳤다라는 겁니다. 왜곡된 종교적 행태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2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근거가 분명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에 오늘 말씀 3절을 보게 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것이 죄의 고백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 가장 먼저 보는 것은 내 속에 있는 죄악이라는 거죠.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니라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말을 탔습니다. 이 말은 애굽의 병거들을 의지했습니다. 내가 만든 것으로 신이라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죄악을 아버지 앞에 회개하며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는요, 가장 먼저 우리 입술에 내 죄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인이라고 여기고 있습니까? 전영순 선교사님이라고 계십니다. 3년 전에 캄보디아로 남편과 함께 성경번역 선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선교사로 갔는데요. 이분이 30세 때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이분이 약사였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대요. 그래서 강남에 좋은 아파트를 샀답니다. 남편은 대학교 교수예요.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이어서 30세가 되기까지 교회에서 찬양대로, 교회학교 교사로, 구역장으로 봉사를 열심히 했답니다. 성경을 200독, 300독 했대요. 엄청나죠. 이랬던 분이 이제 미국으로 남편 따라 이제 유학을 가게 됐답니다. 유학 간 지 3개월 만에 시아버지가 사업이 망해버렸다는 거예요. 가게가 완전히 망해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친정아버지가 전화가 와서 자기에게 너 강남에 있는 집을 팔아서 시아버지 도와라 라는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부터는 고민에 빠졌다라는 거죠. 근데 이분이 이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원망 섞인 기도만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 강남에 있는 집을 팔아서 시아버지 빚을 갚아줘야 됩니까? 제가 열심히 일해서 번 건데 왜 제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때까지 헌금을 내지 않은 적도 없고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는데 왜 제가 내가 쌓은 부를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이분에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놀랍게도 자신이 죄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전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그 삶이 자기 의에 가득한 삶이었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읽는 것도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구역장 보고 낼 때 몇 장 읽었는지 적어내니까 그것 위에 읽었다라는 거예요. 그 재산 내 것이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요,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한테 죄를 회개하고 그것을 드렸는데, 그때 딱 한 가지 기도했다. 하나님, 다 필요 없고 제게 평안을 주세요. 지금 제 마음이 너무 심란하고 복잡합니다. 근데 그 기도 하자마자 찬송가, 평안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을, 이 찬양이 마음속에 울려 퍼지면서 너무 기뻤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버지께 돌아갈 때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이 회개라는 거예요. 내 안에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따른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의가 되진 않았나. 내가 진정 내 중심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형제를 사랑하는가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4절 이하에 보게 되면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이 만드실 미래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모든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당신이 이루실 미래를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4절 이하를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필 것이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 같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슬 같다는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는요, 이 단어가 성경을 몇 번씩이나 읽었지만 그냥 쉽게 건너가 버렸습니다. 이슬 같은 하나님? 이상한 거예요. 막 기적을 베푸시고 능력의 하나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겠다. 여러분, 이슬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이슬은 소리 없이 내립니다. 내리는 것이 보이지도 않아요. 그러나 이슬은 날마다 내립니다. 날마다 내려요. 특별히 팔레스타인의 그 지역에서는요, 여름 건기철이 되면 온 땅이 메말라 버리는데 이슬은 끊임없이 내린다라는 거예요. 이 이슬이 그 땅의 식물들을 살게 하고요, 그 식물을 먹는 동물들을 살게 한다는 겁니다. 땅을 촉촉히 적신다라는 거예요. 백합화를 꽃피게 하고 레바논 백향목의 뿌리를 박을 수 있도록 이슬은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호와라는 거예요. 이슬과 같이 우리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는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때를 돕는 은혜가 되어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영혼을 촉촉히 적시고 살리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속에 가득할 때에 세상의 소리와 사탄의 소리가 나의 생각을 잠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드신다라는 겁니다.
이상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예전에 제가 한번 인용했던 분입니다. 이분이 온누리교회 양재 청년부 담당 목사님으로 오랫동안 사역하시다가 몇 년 전에 1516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이분이 자신의 말씀을, 자신의 삶을 이야기해 주시는데요. 이분은 어릴 적에 우울감이 너무 심해가지고 늘 죽음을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늘 죽음을 생각했던 아이였다는 겁니다. 몸도 건강하지 않았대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15살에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근데 그때 목사님이 이상준 목사님에게 현대어 성경을 주면서, 선물로 주면서 이거를 6개월 안에 다 읽으라 그랬대요. 선물을 주고는 다 읽으라 그러니까 이거는 읽어야 되나 보다 하고 읽었대요. 근데 성경이 쉽습니까? 쉽지 않잖아요. 현대어 성경은 좀 쉽게 번역된 성경이긴 합니다. 근데 이해는 되지 않지만 계속해서 읽었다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 에베소서에 다다라서 에베소서 1장 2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서신서에서 그냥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인사말입니다. 이 말씀이 이 목사님의 심령을 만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이라는 단어가 그의 마음에 확 다가왔다는 겁니다. 모든 우울감과 슬픔이 사라지고 주님의 평강이 그의 마음을 차지하기 시작했고요. 기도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니까 많이 듣잖아요. 온 세상이 칼라풀하게 바뀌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채워지니까 죽음을 생각했던 그 우울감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이 주는 것과도 같지 않은 평강이 그의 심령을 차지하게 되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시는 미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들에게 당신의 생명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며 구원을 받게 하며 선을 행하기에 온전한 사람으로 행할 능력이 있도록 만드신다라는 거죠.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내 심령에 채울 때에 하나님이 만드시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꿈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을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우리 영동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과 나의 중심과 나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옵소서. 이슬과 같이 우리의 영혼을 촉촉히 적시는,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날마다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